안녕하십니까. 2014-2015 KCC 프로농구 4강 플레이오프 2차전 경기 패스 김시래 높게 김종규에게 페인트존 앞쪽에서 득점 올리는 김종규입니다.
아, 좋네요.
부근에서 치고 들어갑니다. 페인트존 앞쪽에서 메시에게 가볍게 2점.
아, 좋죠. 네.
양우섭의 에서 김영환 선수가 잘 속였어요.
네, 김영환 선수가 슛 모션을 취했기 때문에
패스 공이 떠나기 직전까지 슛 동작을 이어나갔었던 김영환이었습니다.
네, 초반에 그 제퍼슨 선수의 공백 때문에
됐고요. 홀드볼 선언이 됐습니다. 문태종 곧바로 쏘네요. 석점 적중 문태종.
아, 좋아요. 문태종 선수. 네, LG에서는 지금 문태종.
메시 다시 한번 걸어주고 안쪽으로 two man game 시도. 크리스 메시 득점.
아, 좋아요.
1쿼터 다시 기승호에게 메시 선수 걸어줍니다. 김시래 높게 왼손 레이업 득점 인정 반칙.
아, 좋아요.
보너스.
수비가 나왔는데 김시래 선수가 아주 잘해줬죠.
네.
득점을.
역시나 김시래 선수의 가장 큰 장기는 이런 빠른 스피드를 이용한 공격적인 부분이 아닐까 싶거든요.
그렇죠.
다시 걸어줍니다. 스크린 받고 이동.
아, 좋아요.
메시에게 좋은 패스, 좋은 득점. 창원을 네. 지난 1차전에서 고전했었던 이 지역 방어인데요.
아, 좋아요.
김종규가 뚫어냅니다. 김종규에게 메시 봅니다.
아, 좋아요.
좋은 패스. 다시 한번 쉬운 득.
High-low 게임을 할 수 있게 지금 존을 잘 깨고 있어요.
이렇게 창원 LG가 신장에 있어서 유리한 포지션이 나는데요. 중거리 슛을 선택합니다.
아, 좋네요.
빨려들어요. 김종규의 2점입니다. 유병훈 김영환에게 김영환이 쏩니다. 석점 적중합니다.
아, 좋아요.
김영환의 석점포. 점수 16점 차.
퍼지로 공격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김영환 선수가 좋은 활약을 보여줍니다.
네, 양동근 선수도 이렇게 속거나 점프를 먼저 뛰는 선수가 아닌데, 네, 오늘 전체적으로 좀 선수들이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반패스 연결 높게 튀어오는 거 김종규에게 빠르게 날려줍니다.
아, 턴오버죠. 아, 좋아요.
원한당 김종규 42대 30을 만든 넘어서만 공격넷 수비선 김종규에게 베이스라인에서 점프샷 김종규의 득점.
<laughs> 아, 김종규 선수가 오늘 슛이 아주 그 자신감이 넘치네요.
밀고 들어갑니다.
네, 메시 선수가 하면서 김종규 선수를 좀 봐야죠.
돌아서요. 가볍게 2점 크리스마스.
아, 좋아요. 아, 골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적극적으로 좀 골 밑에서 몸싸움을 할 필요가 있겠죠.
그렇죠. 지금 이렇게 대처가 필요합니다. 김시래 반대쪽 길게 김영환 오픈 찬스 석점 꽂힙니다.
네, 좋아요. 아, 좋습니다.
김영환의 석점포. 다시 앞서 나가는 차차기 시도 막혔습니다.
네, 지금
패스 선택 이번에는 창원 LG 속공 기회.
아, 속공이네요.
유병훈이 직접 뜹니다. 다시 역전.
양동근 선수가 너무 급했죠.
양우섭 멈춰놓고 문태종 석점짜리 꽂힙니다.
아, 들어가네요.
문태종의 석점포.
빨리 해줘야죠.
김영환 페인트 존에서 골밑 패스.
아, 좋습니다. <laughs>
김영환 메시에게 또다시 선물.
있죠.
문태종 김영환 치고 들어옵니다.
네, 열리죠.
이번에는 직접 림을 바라봅니다.
아, <laughs> 좋습니다.
김영환의 2포인트. 이번에는 슛이었습니다. 충분한 시간입니다. 4초 남았습니다. 박구영이 던져봅니다. 백보드 맞고 떨어집니다. 양동근 결국 경기 이렇게 끝이 납니다. 75대 69 울산에서 창원이 1승 1패를 만듭니다.